윤달 벗어나야지 좋다 그랬어요. 예, 그러니까 3, 4월 돼야지.
네네네.
소들도 풀이 막 푸릇푸릇하게 올라와야지만은 막 먹을 것도 있잖아요.
네.
그러니까 그때가 돼야지만은 내 운도 조금 조금 풀린다 이거야.
네. 네.
그러는데 예, 어서 와요.
선생님 안녕하세요. 네, 선생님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.
네, 계룡산의 연천보살 한경숙입니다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네, 내가 대박나는 띠를 네 분을 뽑아 주렸지만은 특히 기축생 15살짜리는 너무 멀리 가지 않고 잘못하다 사고도 있어요.
네.
예, 그런 건 피해 가야 되니까. 그래도 완전히 이 띠들도 완전히 들어오기는 윤달 벗어나야지 좋다 그랬어요.
음.
예, 그러니까 3, 4월 돼야지.
네네네네.
소들도 풀이 막 푸릇푸릇하게 올라와야지만은 막 먹을 것도 있잖아요.
네.
그러니까 그때가 돼야지만은 내 운도 조금 조금 풀린다 이거야.
네. 네.
그러는데 이제 51 되신 분하고 63 되신 분들은 내 몸이 치지 않으면 좀 돈이 나가. 몸이 아플 수도 있다 이거야. 그러니까 그거만 조금 벗어나면은 그래도 이제 괜찮아요. 3년 정도는 아무것도 막히는 게 없어. 왜? 내가 어디 가서 여태까지는 사인을 할래도 은행을 갈래도 뭘 대출을 할래도 이게 이루어지지가 않았어. 사인을 하려 그러면 뭐가 꼭 걸려.
네.
태클이 걸려.
네.
그러는데 이제는 요것만 벗어나면은 순조롭게 가요.
네.
어디 가서 뭐래도 내가 이렇게 말을 해도 순조롭게 탁탁탁 이루어지는데, 이루어져도 사인할 게 돼도 내 몸이 아프면 다 필요가 없다는 뜻이겠죠?
네. 음.
그런 것만 조금 벗어나가 주면 괜찮습니다.
네.
그래도 여태까지 몇 년 고생 많이 했어요.
네. 네.
그래도 이제는 꽃길만 좀 걸었으면 좋겠어.
네.
자, 결혼 못 하신 분들은 결혼도 하고 조금 내 마음을 조금만 내려놔요.
네.
너무 높게만 보지 말고 조금만 내려놓으면 혼인의 운도 있고 또 사업하실 분들도 있을 거예요.
네. 네. 네.
아, 올해는 좀 사업 좀 하면 어떨까 그런 분들은 하셔도 됩니다.
음. 네.
예, 그러니까 조금 뭐든지 하려고 할 때 다니는 데 있을 거예요. 본인들 엄마 아버지한테 물어보거나 젊은 사람들은, 나이 드신 분들은 다니는 분들가 있을 거예요.
네.
가서 물어서 하셔.
음.
날 좋은 날, 더 좋은 날 뽑아서 딱 가셔.
네. 네.
그러면 괜찮습니다.
네.
대박 납니다.
네.
예, 힘내시고 화이팅!
네. 그래서 그럼 오늘 이렇게 띠만 보고 말씀해 주신 거잖아요.
네,
그러면 생년월일을 넣고 이렇게 여쭤보면은 좀 더 자세하게 알려줄 수 있는 거예요?
더 정확하게 나와요.
아, 알겠습니다.
그리고 정말로 궁금하신 분들은 연락하시면 본인 생년월일을 넣어주시면 더 정확하게 나오고, 답답한 면이 있을 거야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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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, 네.
너무 초예요 지금. 계묘년 초니까 너무 성급하게 가시지 말라고 내가 이렇게 해드린 거야.
네. 네.
정말로 궁금하신 분들은 연락 주셔요. 그러면은 정확하게 말씀드릴게.
알겠습니다. 네.
멀어서 못 오면은 전화 상담 됩니다.
네.
저는 솔직히 지금 먼 사람들은 거의 못 와요. 왜?
저 연전보다는 한경숙이를 믿고 가기 때문에 저 이름 걸고 저 여기 도당 있습니다.
음,
도당을 걸고 합니다. 사기치는 여자 아니요.
네.
그러니까 저 믿고 전화 상담하실 분들은 전화 주셔. 정확하게 생년월일 넣어서 가르쳐 드릴게.
네, 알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정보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네.